네, 선생님, 그 며칠 전에 산불 보셨죠?
음,
아, 진짜 제일 크게 났다고 하던데.
완전 심각하지. 에휴.
야, 근데 이게 작년에 예언은 하셨지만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거든요, 저는.
음. 나는 알았거든요.
불에, 불에 대한 경고를 주셨어.
아,
불에 대한 경고도 주시고 폭발.
아,
주기적으로 난다.
그치, 난다는 거지.
주기적으로.
진짜로요?
그럼 저는 작년에 내가 십이월 달이랑 초, 재작년 초에랑 계속 얘기했잖아. 화마, 그 다음에 무너짐, 지진, 그 다음에 막 전국에 난 해일 다 얘기해줬잖아.
야, 해일까지. 올해 난 화재만 지금 큰 화재만 열두 개예요, 선생님.
응. 응.
야, 이거 사월 전인데 열두 개면 앞으로 이거 다 난리 나겠는데?
그렇지, 주기적으로 날 거야, 주기적으로. 내가 그때 일월 달에도 여름이라고 간과할 게 아니라고 했잖아.
여름, 여름도 바짝 우기 잠깐이지 여름도 음, 만만치 않게 어, 날 수도 있다는 거지.
산불도 다시 보시라고 그러고, 산불. 특히 내가 그때 산불 주의하시라고 등, 성묘객들, 등산객들, 응?
예.
담배
잔불.
산 같은데 가실 때 좀 부주의 안 하시고 꺼진 불도 다시 좀 봐주시고 그런 걸 좀 다른
정월달에 산신 할아버지가 행사 중에도 인간의 마음에
불이 나서 화마가 아니야. 인간의 마음도 화야. 인간의 마음에 불을 짓는 악마들이 있어. 그것도 화만이라. 괜히 사람들이 참지를 못해서.
이거는 진짜 심각한 거거든. 이거는 내가 그렇게 받았고 화경을 무너진다고 했는데 고속도로 무너졌지.
예.
어?
예.
진짜 이거는 진짜 싱크홀 생겼지.
싱크홀.
진짜 무, 무서운 거거든. 근데 간과했다는 게 슬픈 거지. 간과 자체가 슬픈 거고, 어, 솔직히 이런 공수는 안 맞았으면 하는 게 나는 하는 바람이거든.
예. 아, 그렇죠.
근데 맞아줬으니까 슬프지. 근데 나는 또 재밌는 걸 목도한 게 막상 그거를 맞아떨어뜨리 나는 그냥 에이, 얼른 지나가라 얼른 지나가라 하는데 막 뒤늦게 서로 막 싸움을 하시더라고.
예.
무속인들끼리 막, 막 어쩌네 저쩌네 막 그런데 그럴 때가 아닌데 그냥 얼른 빨리 종식되라고 기도 같이 한, 한 마음으로 해야 되는 이때에 그게 슬프더라고.
어, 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본질은 그게 아닌데.
그치. 누가 먼저 맞췄네 뭐 누가 뭘 했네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
어. 그게 좀 슬퍼.
네.
물론 뭐 나보다도 먼저 영검하셔서 예지를 받으시고 먼저 공지를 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고, 나 역시도 공지를 했고 말씀을 누누이 드렸고 계속 터질 거라고 했고 계속 언지를 했던 이유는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거든.
예. 음, 예.
국민 여러분들이 좀 조심해 주시라고 한 거고, 어, 그랬던 거지. 내가 용감하다, 내가 잘났다 이게 아니었는데 계속 터지고 있잖아.
예.
그게 슬프지.
네.
그게 부주의에서 오는 거니까. 음, 내가 그래서 진짜 진짜 많이 빌거든. 초하루 때마다.
아,
화마는 정말 인재가 곧 천재라고 했다. 인재, 인들, 인들의 마음에 불을 꺼달라고 내가 맨날 기도해. 산신 할아버지한테.
음,
인간의 마음에 그 분노의 불을 꺼주시고, 인간의 마음에 화마를 자꾸 들이미는 악마들의 마음에 불을 꺼달라고 내가 맨날 빌어.
예.
어.
진짜 사람들 마음에 불 지피는 사람들이 요새 아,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진짜.
어, 진짜 그게 제일 무섭다고 산신 할아버지가 분명히 정월달에 말씀하셨거든?
예.
근데 지금 그대로 되고 있잖아.
그러니까요. 여기저기 뻥뻥 터지고.
음, 그게 진짜 무섭더라고. 나는 그게 제일 무서워. 그리고 이제 여름이 오고 있는데 여름에도 그 화마가 또 침범할 거고,
야, 이게 진짜 제일 무서운 거. 맞아.
어, 그리고 또 여름에는, 여름에 또 화마는 그거잖아. 에어컨. 그런 것들, 화, 그런 것들이 가열돼서 전기, 전기 그게 그 누전, 비물 스며들어서 누전, 이런 기구들한테 스며들어서 누전으로 해서 불나는 거.
전기차. 아, 아,
어? 그것도 내가 분명히 정월달에 얘기 드렸고 작년 십이월에도 얘기를 드렸던 거거든. 그래서 꼭 코드 뽑고 다니시라고 그게 있어. 그러니까 여름이라고 해서 안심하실 게 아니란 말이야. 눅눅하고 추졌다고 해서. 그래서 올 내내 화마는 진짜 무서운 거고, 그 다음에 해일, 해일 올 거라고, 지진, 지각의 변동이 있단 말이야, 올해는 지금.
음, 아이고야.
그래서 정말 걱정되거든. 근데 이 지각의 변동이 우리나라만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내가 지금 이 예지를 받은 건 세계적인 변동이거든.
예.
세계적인. 내가 이십삼 년도부터 그걸 느껴서 여행 삼가세요, 좀 위험하신 건 삼가세요 했던 건 이십삼 년도부터였어.
아, 네.
크루즈 같은 건 삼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아무래도 해외여행 같은 거는 수해가 난다는 거는 하늘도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 비가 많이 오거나 벼락 천둥 치니까 여행은 조금 삼가는 게 좋지 않을까.
언제 닥칠지 모르는 이런 불안이, 천심은 인심이고 인심이 곧 우리 무속인들한테는 하루 아침에 저 앞에 오는 거거든.
음,
근데 지금 이렇게 이렇게 싸울 때가 아니라니까. 무속인들도 똘똘 뭉쳐야 되고, 무속인들이 똘똘 뭉쳐서 또 우리 사람들한테 말을 해줘야 되고, 사람들이 우리를 욕을 해도 좋아.
네.
뭐 듣는 사람은 있을 거고 안 듣는 사람들은 또 자기 종교 식대로 하겠지. 어? 뭐 하나님 아버지 찾아도 되고 부처님 찾아도 되고 뭐 찾으면 되는 거고, 대동단결을 해야 되는데 자꾸 분파 나눠져서 막 죽이네 살리네 할 때가 아니거든. 어, 화마가 훑고 간 자리에 해일이 올 거다고, 산사태가 오고 무너진다고 했습니다. 지진이 온다 했습니다. 그럼 진짜 못 일어나요, 여러분. 우리 한번 불 건 힘주고 지나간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앞으로 정신 바짝 차리고 이제는 나무 심기 운동도 하고, 이제는 서로 원망하지 말고 서로 뭐, 뭐 경상도네 전라도네 무슨 좌파 우파 다 따지지 말고, 무속인이 너는 어쩌고 저쩌고 하지 말고 다 손잡고 갑시다. 여러분, 너나 잘났네 나나 잘났네 하지 말고 손잡고 우리부터 우리부터 정치인들 욕하지 말고 우리 국민성부터 다시 찾읍시다. 저는 그걸 바랍니다, 여러분. 서로 힘들어도 서로 서로 손잡고 원수 사랑하듯이 사랑하며 갑시다. 저는 그건 좋은 것 같아요. 예수님의 말씀, 원수를 사랑하라. 예, 사랑합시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